여태까지 한 700개는 깐 거 같은데 하나도 안 나왔어.
<laughs>
샤카투. 제가 한번 제 운을 다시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아주 자신감이 넘치는군.
가지야.
자, 샤카투 까보자.
야, 다른 애가 나왔다. 그 칼라스 단 거.
개새끼.
넌 재물이었어.
아, 재물이었네. 어우 씨.
장갑이랑 신발을 먼저 해야겠다. 그죠?
아, 이 개새끼. <laughs> 안 돼, 내 건데.
장갑, 신발.
에휴, 이제 여기서
칼라스 투구. 자, 샤카투 뽑아보겠습니다.
너라도 뽑아줘.
장갑.
님, 오크 짱인데?
네. 뭐가 짱이에요?
나 방금 뭐지?
오크 짱이라고요?
몹 밀집도가 광신도보다 좋아.
아, 그래서 다들 거기서 안 떠나나 봅니다.
아, 영지로 가서 샤카투 해야겠다.
뭔가 필이 있나 봐, 저분은.
신들렸어.
<laughs>
아, 자꾸.
나도 쟤처럼 저렇게 이 마음을 깨끗한 상태에서 뽑아야 되나 봐. 나 막 이 더러운 전장에서 뽑아서 그런가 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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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이미 마음가짐부터 글렀다 이거 아니야.
아,
아, 제발.
에이,
아, 막 지금, 아, 초록색이 막 노란색으로 보여요, 지금. 아.
보는 눈이 있군.
오! <laughs> 극 도바르트 장갑! 오케이!
진짜로?
진짜로.
뭐가 나왔다고?
극 도바르트 장갑. 노란색이요.
아니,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왔어.
이게 말이 돼?
<laughs>
<laughs>
난 그냥 아무 말 안 할래.
진짜.
아, 개새끼야.
몰래카메라야, 이거?
아.
이제 당첨됐습니다 하면서 나한테 노란색 무기를 잔뜩 준 거야?
그래, 너라도 강해져라.
빨리 줘.
<laughs>
아, 짜증난다.
아, 왜 이렇게 눈 주변이 따갑냐?
아, 내 세수를 아까 너무 다시 해야 되나 봐, 세수를. 아, 죽겠다.
아, 진짜 너무하네, 이거.
아씨, 나 700개 깠는데 하나도 안 나는데.
와, 씨.
금화 700개요?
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아니, 그 느낌이 있어, 오빠?
아니, 없어. <laughs>
뭐, 영지에 가서 까야겠다, 뭐, 이런 거?
이게 <laughs> 느낌이 아니고 그냥 하는 거지.
아, 진짜. 내일 뽑아달라 그럴까, 오빠한테?
그래도 되죠. 있다니까, 이게. 제 해갖고 제 컨텐츠 하라 그래.
<laughs> 운빨 컨텐츠.
장비 뽑는 컨텐츠. 그치, 그치.
아니, 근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이해가 안 되네.
형, 저 마음이 아파요.
울지 마.
아니, 뽑기라도, 안 뽑기라도 했으면 상관이 없는데.
울,
아, 씨.
나도 금화 모으러 가야겠다. 억울해서 안 되겠다.
뭐야, 형 울고 있는 거 아니에요?
나 지금 쾌하기 바빠.
<laughs>
다른 거에 신경 쓸 겨를이 없어.
뻥치지 마요, 형. 신경이 쓰여서 테스트를 하는 거잖아요.
신경 쓰지 않고 싶은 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내업해야 돼.
울지 마.
누가 울어?
아니, 아니시래잖아.
누구야?
내가 울어, 내가.
다시, 다시, 다시 제접.
또?
신발 뽑아보게, 신발.
아, 진짜 좀.
아, 이거 되게 재밌네. 마을 주민이랑 얘기하잖아요.
네.
자꾸 괴물 떡볶이, 괴물 떡볶이 이러는 게 너무 웃겨.
<laughs> 형님 괴물떡볶이, 안 드셔보셨죠?
먹고 싶다. 괴물 떡볶이가 뭐야?
우리 동네 거잖아.
있어? 그런 게?
우리 동네에 있다니까요.
그거 체인인 것 같던데? 괴물떡볶이 저 여자친구 집에 있어요. 앞에 있어요. 좀 앞으로 나가면.
우리 병원 앞에.
아, 그래?
네, 실제로 있어요, 실제로.
진짜 있는 거라고, 그게?
<laughs> 네, 진짜 있어요.
진짜 있으니까 제가 말했죠.
그냥 이름도 딱 괴물떡볶이에요, 그냥. 겁나 매워요.
주화를 얻기가 어렵다고? 한번 둘러보게.
안 매운맛도 있어요.
할 말이 없네. 그러니까 할 말이 없어. 내 순간
보는 눈이 있군.
왜지?
진짜 있다고?
좋은 선택이네.
화염구 써요, 안 써요?
아, 제발 노란 거 떠라.
뭘, 잠깐만요.
킬. 어?
화염구 안 써요.
마력 공세는?
마력공세 써요.
벼락,
벼락 써요.
단검 찌르기.
오.
써요.
원하는 물건을 찾을 수 없.
오케이.
이쪽은 어떤가? 후회는 없겠지?
일단은 화염만 빼면 되겠구나.
좋은 선택이네.
후회는 없겠지? 좋은 선택이네.
아, 진짜 부럽다.
보는 눈이 있군.
와, 야, 너 그럼 4개냐?
네, 지금 4개입니다.
현질러들이 참 부러워하겠다.
아, 근데 진짜 이건 진짜 잘 만든 거야. 무과금로도 할 수 있다라는 걸 제가 딱 보여주네. 그죠?
우리는 뭐예요?
우리? 우리는 찌끄레기. <laughs>
아닙니다.
희생양.
우린 진정한 그거지. 진정하면 저기 뭐, 아우 씨, 말도 안 나와.
진정한 흙수저 같은 그런 거?
나 세수 좀 하고 올게요.
<laughs>
진짜 좋네.
아니야, 우리는 그 신화가 나올 운명을 타고난 거예요. 그렇게 믿고 싶다.
부들부들.
야,
이게 왠지 한 번만 터지면은 계속 나올 것 같아. 느낌에.
좋은 선택이네.
아, 안 나오는 필인데 뭔가?
한 번이 안, 한 번이 안 터져.
이 다시 한번 재도전. 뭐야, 구글이 왜 뜨냐? 제발 가자.
토벌하러 가야지.
<laughs> 왜 이렇게 시무룩하게 얘기해?
아니야, 안 심어.
그대의 운을 맡겨 한번 둘러보게.
야, 우린 시무룩하지 않아.
우리 즐거워.
맞아. 너 임마 사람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우린 아무렇지 않아.
죄송합니다.
우리 셋 중에 한 명 누가 먼저 남으면 약간 배신감 느낄 듯. 축하해줘야 되나?
제가 먼저 탈출할 겁니다.
아, 누가 먼저 탈출하나 봅시다.
따! 어!
아, 깜짝아.
아, 짜증나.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라고 해줘. <laughs>
아, 짜증나.
<laughs> 극 로카바 신발, 극 로카바 신발.
진짜 짜증나.
뭐라고?
극 로카바 신발 나왔어요, 방금.
제가 다음에 저거 계정을 그냥 없애버릴게요. 만나가지고.
겁나 웃겨.
이야, 이거.
아, 야, 너 진짜냐?
진짜예요. 노템
와,
이게 말이 돼?
5개 이제.
대박이다.
아, 짜증나,
어,
이제 뭐 남았어, 그러면?
진짜.
스샷 올려요, 스샷.
아, 네네.
이제 뭐 남았어?
이거 전수만 하고 바로 올릴게요.
음.
나 버그 신고하게.
어.
아니에요.
아니, 너 뭐 남았냐고.
<laughs> 저 투구요, 투구. 투구만 아니에요, 지금.
그거 하나? 와, 형, 진짜, 형.
미쳤다, 진짜. 이게 말이 돼?
응? 나 말 시키지 마.
잠깐, 우리 다른 방 좀.
글 쓰고 있어, 지금.
아, 살려주십시오. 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진짜 짱이다. 아, 말도 안 된다, 진짜.
니님, 우리 떡볶이나 먹으러 가자.
좋아요.
음. 이 슬픔을.
진짜 괴물 떡볶이가 있어요?
진짜 있어요.
아, 근데 왜 괴물 떡볶이야?
모르죠.
이게 좀 달라?
그냥 약간 엽떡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먹고 나면은 얼굴이 괴물처럼 변하나?
엄청 매워. 매워. 그래서. 야, 기가 막힌다.
엽떡보다는 안 맵긴 한데.
머리에서 홍수 터지고 막.
아, 그러니까. 얼굴 막 빨개지고 막.
그 다음날 그게 화장실에서 내 모습.
아, 그래서 괴물떡볶이인가?
아, 음.
음,
사람을 참 추하게 만드는 떡볶이.
아, 그런 거였어.
그런 거였구나.
막 콧물, 눈물 막 다 쏟아내고 막.
근데 안 매운맛도 진짜 맛있는데 매운맛은 엄청 맛있어요.
결론은 다 맛있다는 거네, 또.
그쵸. 근데 진짜 감자만두가
아, 진짜 괴물 떡볶이가 있네. 아, 금천구 독산동에 있네.
아우 막 거기밖에 없어요?
<laughs>
<laughs>
야, 이 정신 나간 놈 이거 진짜 와.
올렸어? 올렸어?
올렸어.
오.
아, 나 이거 깨고 봐야지.
야, 화려하다 화려해.
어, 진짜 말도 안 된다.
참,
평생 로또는 당첨 안 되겠네. 아,
어차피 당첨 안 돼, 로또는.
아 그런가?
아, 슬프다.
치명타 이동 속도 보소.
저기 저거부터 빨리 사요, 저거.
뭐요?
룩, 룩, 룩.
어,
룩셈부르크.
옷, 룩.
아, 그 저거 예, 그 뭐였지? 아, 자이언트 거요?
아, 아르헨티나.
네.
아, 이거 근데
야, 너 왜 안 차고 있냐, 룩템 방어구를?
룩템이요? 저 산 적 없어요.
아니야, 그거 주잖아.
<laughs>
사전 예약하면은.
맞아.
아, 저 사전 예약이 안 돼 있었어요.
에잉?
아니, 그니까, 그, 저 그냥 그 구글 플레이에서만 사전 예약 누르면 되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구글 플레이에만 눌러놨었는데 안 돼가지고.
아,
어, 아니다, 잠깐만. 아, 이거 뭐 검은 사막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다 했죠?
등록을 쿠폰을 받았지 않았어?
네.
아, 그거 받아야 돼요? 뭐 문자로 오는 건가?
거기 가서 확인하면, 거기 가서 확인하면, 폰,
아, 그럼
아, 무기 보석 두 개 박히는 거네요.
보석이 두 개 박힌다고요, 무기에?
네.
네, 두 개
이, 아, 아니, 이 리베르타라는 도끼가 진짜 좋은 거야.
노란색은?
저 매듭도 그렇고.
아,
네.
잠시만요.